KTcs는 대전광역시 서구에 위치한 기타 정보 서비스 업체입니다. KTcs는 2024년 1월 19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5.43% 상승한 4,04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12월 20일 대비 약 9.34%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2월 28일 5,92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월 20일 2,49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9월 19일 6,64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8월 21일 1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KTCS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58.12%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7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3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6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1월 18일 가장 많은 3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1월 19일 가장 많은 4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6.8%에서 약 5.57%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5월 23일 약 9%, 최저 지분율은 2023년 3월 22일 약 3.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6년 9,536억 대비 약 6.98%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03억 원으로
2016년 87억 대비 약 130.77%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99%입니다.
순이익은 약 159억 원으로
2016년 78억 대비 약 103.51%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57%입니다. KTCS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0.79배이며 지난 2016년 13.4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9.95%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86배이며 지난 2016년 0.68배에 비해 약 27.46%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3.97%, ROE는 8.01%입니다.
KTCS의 시가총액은 1,724억 4,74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61위, 코스피 종목 기준 531위, 기타 정보 서비스업 기준 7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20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363위, 코스피 종목 기준 317위, 기타 정보 서비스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03억 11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700위, 코스피 종목 기준 439위, 기타 정보 서비스업 기준 4위입니다. 순이익은 159억 8,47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74위, 코스피 종목 기준 412위, 기타 정보 서비스업 기준 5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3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